안녕하세요. 인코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TopSolid 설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Help 폴더에 영문으로 된 설치 매뉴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Setup 실행 파일을 우클릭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클릭합니다. 영상과 같은 TopSolid setup 창이 띄어지고 하단부에 TopSolid 사용 시 저장 경로에 대한 폴더를 지정할 수 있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성능상의 이유로 기본 저장 경로 세팅을 추천드리지만 필요시 경로를 수정하셔도 됩니다. 대상 폴더입니다. TopSolid 및 모든 추가 기능이 설치된 폴더입니다. 데이터 폴더입니다. 볼트에 사용되는 폴더이고 저장 공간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설치 전 남아있는 드라이브 용량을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데이터 폴더는 추후에도 저장 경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에스큐엘 폴더입니다. TopSolid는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에스큐엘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에스큐엘 저장 경로입니다. 상단을 보면 TopSolid, 서버, Tool, Help 네 개의 탭이 있고 각 탭에서 필요로 하는 항목을 체크하여 활성화하는 방식입니다. TopSolid 탭은 TopSolid 사용에 있어서 고객이 필요로 하는 모듈을 선택하는 창입니다. 기본적으로 제품 디자인, 설계 부서의 경우 TopSolid 디자인, Tooling 모듈을 install해야 하고 가공 부서의 경우 TopSolid 디자인과 TopSolid 캠을 install합니다. 모두 install하셔도 무방하지만 라이선스를 포함하고 있어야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모듈을 추가할수록 저장되는 용량 크기가 늘어납니다. 서버 탭입니다. TopSolid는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에스큐엘 서버 Expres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치되지 않은 피씨는 체크박스를 활성화하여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설치 준비가 끝나셨다면 Modify를 눌러 한 번에 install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TopSolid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